아까 다현이 뭐 질문 있었는데, 아, 남산 갔다 왔니? 캐치가.
다현이는 라이브에 등장할 때마다 물어봐.
어,
왜냐면
진짜 너무
그,
지금 얼마 안 남았어.
힘들어.
일주일 반?
응.
맞아, 일주일 반 남았어.
제가 다 계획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렇대요, 여러분.
기다리세요, 딱.
그래, 근데 솔직히 다현이는 계획이 있을 것 같아.
편집도 해야 돼요, 아직.
음,
그래서 그냥 믿고 기다리는 게.
그리고 미리 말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영상으로 여러분 확인하시면 좋잖아요.
응, 응.
그치, 그치.
응.
아니, 나 미리 스포 하나 할게. 나 개인 라이브 하다가 다현이 댓글에 다현이가 자물쇠 하고 온대 이렇게 막 댓글이 온 거야.
응. 예.
그래서 하고 온대 이렇게 해서 아 진짜요? 이랬는데 누가 댓글에 어 이제 다음 벌칙 뭘로 하지? 저 생각해놓은 거 있어. 몇 개 이렇게 스포해서 삐삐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삐삐 이렇게 캐치들 팬분 멤버들한테 말하면 안 돼요.
어, 어, 어,
이런 걸 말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했는데 누가 댓글로 어 만약에 다현이 보너스로 이거 이렇게 자물쇠 이렇게 해가지고 걸고 온다고 하면은 십일월에 그 남산 가서 찾아서 인증샷 찍고 오라고.
응.
미쳤어.
캐치!
미쳤나봐.
캐치! 우리를 얼릴 셈이야? <laughs> 우리를 얼리려고.
너무해.
해 뜰 때 가서 해 질 때 찾을 수도 있어.
아니, 찾을 수 있으면 다행이야, 솔직히
아니, 찾아서 다행이지, 언니.
그러네, 그거 찾아야 되구나.
진짜.
해 뜰 때 가서 찾고 밥 먹고 다시 찾겠습니다.
<laughs> 돈까스 먹고.
뭐, 어떡해.
에바야.
이게
제가 못
캐치
다현이
찾아.
악마야?
약간 다현이 여행
너무해.
아, 그니까.
코스처럼 이게 바로 다현이가 갔다 왔던 그 돈가스
아, 다현이 투어야?
아, 약간 그 장소 이렇게 유출을 해야 되는구나.
집이라는 거야.
아니, 다현이 투어 하는 거, 영상
성지순례.
어,
그러니까
보면서?
다현이 다현이 투어 그거 하나 먹고 다시 가서 아 다현이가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러면서.
성지순례. 아니, 잘
아, 캐치들
다이어트.
쉽지가
인간적으로
진짜 우리
않다.
그럼
강하게 키운다.
그러니까
저는 그럼 빼주시는 거죠?
아, 너도 해야지.
아니 아니요 해야죠.
너도 너도 걸리면 되겠네.
인간적으로.
다현이가 걸리면 이제 다현이가 걸었던 거 다 찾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너는
응. 한 달 전 내가 왔던 곳 이러면서.
뭐 반나절 정도 걸리겠다. 갔다 왔으니까.
진짜 너무들 한다. 진짜.
다현아.
너무들 한다.
보, 보통 말한 사람이 당첨, 당첨되는 법칙. 맞지? 어.
음, 캐치가 당첨된다고?
어? 아니, 이걸 안 하면 안 되잖아.
캐치가 말했는데?
캐치 당첨 캐치 당첨된다고?
그치?
캐치.
다녀오세요, 제가.
캐치 괜찮겠어?
캐치도 다녀올래요?
캐치.
나 우리 캐치들 브이로그 볼 수 있는 거야?
응.
그것도 좋은데?
재밌겠다.
찍으면 위버스 올리기.
위버스 올리기.
위버스 <laughs> 캐치가
유튜브 올리기.
위버스, 유튜브,
유튜브 너튜브 올리기.
아, 유튜브.
인스타
<laughs>
그럼 저희가 볼게요.
어디든.
너튜브 올려서 알고리즘 타서 조회수 많이 나오면
캐치가 다음 주제 넘어가지. 다음 주제로 이제.
알고리즘 타서 조회수 많이 나오면 올림으로 연락하세요.
그래, 울림으로 연락하세요.
잠깐 먼저 데뷔 좀 이러는데. 아니, 유튜브 업로드는 데뷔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캐치.
맞아, 유튜브 유튜버 데뷔죠.
음.
캐치가 이제, 이제, 데, 이제 유튜브로 데뷔하시면 돼요. 아직 데뷔조예요. 네, 그 데뷔조니까 데뷔를 하시면 됩니다. 해시태그 뭘로 달아놓으면 봄?
응.
로켓펀치.
네, 뭐 로켓펀치만 해,
남산.
로켓펀치 보아라.
<laughs> 해도 저희가 보니까.
성지순례.
성지.
로켓펀치 월말 결산 이렇게 하면 되죠.
맞아, 아, 월말 결산
아, 아.
어, 좋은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로켓펀치 월말 결산.
뭐야?
연습생이라 유출되면 안 됨.
꽤
아,
<laughs>
깐깐하시네.
예.
캐치 해봤어? 왜 이렇게 잘 알아?
연습 해봤어?
아니, 약간 뭐 뭔가 해본 것 같은데?
아, 짱 웃겼네.
오늘 계정 탈퇴합니다.
어디 가요?
너무해. 어딜 탈퇴해.
어디 가요?
함께 하자고.
아, 해시태그 이제 됐어 물음표. <laughs> 이거
무서워.
이제 됐어?
이거 아, 웃기다.